연말 산타랠리의 기대감, 십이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등을 한껏 끌어올려 놓고 시월부터 시작된 하락에 단 두 달 만에 비트코인은 삼십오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하락이 시작되고 나서 사십오억 달러, 원화로 약 육조 원가량 청산 물량이 나왔는데요. 아마 여러분도 손실을 피하기는 어려우셨을 것 같네요. 결국 그 손실을 메우기 위해 다음 방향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 제가 직접 분석한 충격적인 방향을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앞선 하락 상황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미 떨어진 마당에 다 아는 하락 이유를 봐서 뭐하냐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value가 떨어진 하락인지 외적인 요소의 하락인지 정확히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하락의 주된 원인은 십이월 금리 인하의 가능성이 대폭 줄어들면서 발생한 급락인데요. 단순 금리 인하의 취소, 즉 금리 동결 가능성만으로 삼십오 퍼센트의 하락은 말이 안 됩니다. 십칠 년도, 이십 년도의 상승장 때 또한 이러한 이슈들은 존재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것이 하락에 가장 영향이 컸을까요? 바로 레버리지입니다. 금리 이슈가 하락의 트리거가 된 것은 맞습니다. 다만 유독 비트코인만 다른 자산에 비해 높은 폭의 하락을 보인 건 바로 시장 속 과도한 레버리지 때문인데요. 하락하기 전 비트코인은 사상 최고로 높은 오아이 수치를 보여주었습니다. 오아이란 미결제 약정, 즉 시장에 열려있는 포지션의 규모를 수치화시킨 것입니다. 미결제 약정이 높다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포지션을 잡았다는 뜻이며 대부분이 롱 포지션이었기에 하락 속에서 매우 큰 폭으로 오아이가 감소한 것이죠. 비트코인이 유독 다른 자산에 비해 하락폭이 높은 것도 이 과도한 레버리지가 청산되며 스퀴즈를 일으켰기 때문에 더욱 큰 폭의 하락이 나온 겁니다. 즉 금리 이슈가 원인은 맞지만 비트코인이 큰 폭으로 하락한 건 과도한 레버리지 때문인 거죠. 비트코인의 가치적 하락이 아닌 과열된 시장에 큰 조정이 나왔다고 해석하는 게 더 맞습니다. 이번 하락이 조정이라고 생각한다면 다음 방향을 잡는데 훨씬 수월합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제 상승 추세 전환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 이유를 차트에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의 일봉 캔들은 시월부터 꾸준히 고점과 저점을 낮추며 명확한 하락 추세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처음으로 저점과 고점을 높여주는 캔들을 만들어 주었죠. 이는 두 달 만에 처음으로 나타난 캔들입니다. 차트 분석에서 가장 중요한 캔들에서 먼저 추세 반전의 신호가 포착된 거죠. 확실한 건 지금 당장 하락의 가능성보다는 반등 혹은 추세 반전의 흐름일 확률이 매우 높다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상승은 단순 하락에 대한 반등이고 이제 시즌 종료일까요? 아니면 진짜 다시금 추세 전환을 보여주며 불장의 모습을 보여줄까요? 그 부분은 이평선을 확인해보면 확실한 기준을 잡을 수 있습니다. 일봉에서 이십이평선을 확인해보시면 하락이 시작하고 이십이평선 위에 안착한 적이 없습니다. 살짝 돌파를 하더라도 곧바로 하방 이탈하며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하지만 비트코인 일봉에서 이십이평선은 매우 중요합니다. 앞선 상승을 확인해보면 추세의 반전인 경우 이십이평선을 돌파 후 지지받아주면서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이후 지속적으로 이십이평선 위에서 캔들이 형성되면서 일봉에서의 큰 상승 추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실제로 가장 큰 상승을 보여주었던 이십사 년의 차트에서도 같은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십이평선에서 지지를 받아주는 모습 이후에 지속적으로 이십이평선을 기준으로 지지받으며 큰 상승이 나와 완벽한 추세 전환이 나온 모습이죠. 이렇듯 이번 움직임에서 이십이평선을 기준으로 하락에 대한 반등인지 추세의 전환인지 명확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는 반등보다는 상승 추세로 바뀔 확률이 더욱더 높다고 판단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on-chain 데이터에 있는데요. 이거는 비트코인을 한 개 채굴하는데 필요한 전기세를 차트에 넣은 지표입니다. 지금까지 비트코인은 채굴에 필요한 전기세보다 밑으로 떨어진 적이 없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채굴하는데 필요한 전기세는 칠십일 케이입니다. 비트코인은 법정 화폐인 달러와 다르게 한 개를 채굴하는데 실질적인 에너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해당 가격 이하로는 떨어질 수 없는 건데요. 해당 가격 부근인 팔십일 케이까지 떨어진 지금 시점에서 더 이상 떨어질 구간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레버리지입니다. 앞서 하락의 원인이 된 만큼 이번에는 상승의 원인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요. 먼저 이 데이터를 보시면 이번 하락 속에서 비트 현물은 꾸준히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와중에 선물 시장에서만 과도한 숏포지션이 지속적으로 쌓이고 있는데요. 이는 상승의 트리거만 나온다면 숏 스퀴즈를 유발하며 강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과거에도 같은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이십삼 년 초 지금과 같은 급격한 하락에 숏포지션의 규모는 늘었지만 현물 매수세 유입 후 숏 스퀴즈와 동시에 상승을 보여주었죠. 이십삼 년 말과 이십사 년 이티에프 승인 때 역시도 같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시장에 한 가지 뉴스가 있습니다. 바로 뱅가드 자산운용사가 비트코인 이티에프와 뮤추얼 펀드 판매를 시작했다는 뉴스인데요. 뱅가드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자산운용회사입니다. 첫 번째는 익히 들으셨을 블랙록인데요. 하지만 두 회사의 운용자산 금액은 큰 차이가 나지 않을 뿐더러 실질적으로 시장의 영향은 뱅가드가 더 클 수 있다는 자료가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은퇴자금과 인덱스 뮤추얼 펀드 그리고 개인이 직접 투자하는 디티씨 부분에서 뱅가드가 일 위를 하고 있기에 블랙록 이티에프만큼의 큰 여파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블랙록의 주요 수익원 중 하나가 바로 비트코인의 이티에프인 만큼 뱅가드 역시 공격적인 상품 판매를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며 앞선 비트코인의 큰 상승이 비트코인 이티에프 기대감과 이십사 년에 실제 도입되며 큰 상승을 보여준 것처럼 뱅가드의 기대감과 실제 대규모 자금 유입을 통해 이전과 같은 큰 상승이 한 번 더 찾아오기 좋은 시기라고 생각됩니다. 결론을 한 줄로 요약하면 지금 시장에선 하락을 보기보단 상승의 재료들이 너무 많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심도 있는 분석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해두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정보 얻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